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혼자 인사드리네요. 오늘은 제가 혼자 집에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샛별, 하임, 처제 이제 롯데월드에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뭐냐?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뭐냐? 바로 장모님이 맨날 와이프가 어디 놀러 가거나 그럴 때 저를 맨날 밥을 차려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제가 장모님한테 밥을 해드리는 게 어떤가 방송을 키게 되었습니다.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뭐 와이프 나가면 좋냐 그러시겠지만 저는 이 시대에 하나밖에 없는 로맨시스트이기 때문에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장모님이 맛 없다고 하면 다시는 안 할 생각인가요? 그러시는데 그냥 시켜드리세요. 정성이 가득 담긴 한 끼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 건데 시켜드리다뇨. 예? 어제 지기 형이 또 그 운동하러 놀러 왔는데 세아랑 고기를 많이 사놨는데 고기가 좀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메뉴는 뭐냐면 이제 여기 남아있는 고기들이 있거든요. 어머니한테 꽃등심도 있고 여기 미역국이랑 해가지고 볶음면 해가지고 영화 기생충에 나오는 약간 좀 짜파구리 느낌, 그런 느낌으로다가 장모님께 한 끼를 선사해드릴까 합니다. <laughs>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장모님한테 한번 전화를 해서 일단 장모님을 초대를 해볼게요. 그냥 라면 끓여드리는 거잖아? 야, 말 다 했냐? 그러면 장모님한테 바로 전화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서 다시 말할까요, 여러분들? 처음부터? 여기가 조금 조명빨이 잘 받아가지고 다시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홍구입니다. 그러면 장모님한테 한번 전화해볼까요? 보험으로 피자 한 판 준비해놓으라고? 잠깐만, 조리된 미역국 플러스 농심에서 만든 라면에 고기만 구워서? 니 그렇게라도 해봤어? 너 결혼은 해봤어? 너 장모님한테 한 끼라도 차려줘 봤어? 마음이 중요한 거야, 마음이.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아, 네, 어머니 뭐 하세요?
그냥 있어. 준비.
네, 어머니 그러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머니 근사한 저녁 한 끼 선사해드리고 싶어가지고요.
신난다.
예, 오늘 또 샛별이랑 처제들이랑 하임이 다 놀러 갔잖아요, 롯데월드로. 그래서
혼자 심심할 텐데.
아, 아닙니다. 저는 뭐 어머니와 함께 있으니까요. <laughs> 어머니 그러면 천천히 준비하고 오시면 됩니다.
알겠어.
네. <clears throat> 사전에 장모님한테 식사는 하지 말아달라고 얘기해놨다는 점. 그러면 먼저 재료를 준비를 해볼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걸로 가자. 또 채끝. 아니 여러분들, 아니 뭐 시작하기도 전에 지금 저 비우는 거예요, 뭐예요? 오늘 홍구의 혼마카세입니다. 홍구의 혼마카세. 어? 먼저 미역국을 먼저. 아, 잠깐만, 앞치마 혹시 없나? 앞치마? 앞치마가 있을 텐데. 앞치마가.
앞치마 있다. 이건가? 아닌데 이게 뭐지? 왜 이렇게 됐지? 아, 됐다. 아, 저 근데 이게 앞치마가 맞나? 이게 왜 이러지? 안 되겠다. 그냥 벗어야 되겠다. 어? 뭐야? 뜯어졌는데? 장모님이 오시기 전부터 일단 밑작업을 해놔야 될 것 같아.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깜짝 놀라지 마세요. 그래도 장모님한테 정말로 근사한 한 끼를 해드릴 거니까. 어차피 볶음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스프들 먼저 하고. 그 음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여러분들. 데코예요, 데코. 이번에 접시도 새로 다 샀거든요. 여러분들 정말 저한테 그렇게 말했던 거 후회하게 해줄 거예요. 일단 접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 비록 방송을 키긴 했어도 내가 어머니한테 이렇게 해주려는 마음 하나만큼은 진심이야. 어머님한테 일단 이것도 깔아드리자. 아, 네, 아유, 아, 오셨어요, 어머니.
어, 하고 있어?
네, 아유, 어머니. 오늘 제가 근사한 한 끼 준비해 드릴게요, 어머니. 앉으시면 돼요. 일로 오세요.
진짜?
예. 오늘 메뉴는 계란 후라이와 소고기가 곁들어간 볶음면에 미역국, 그리고, 예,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예.
할 수 있겠어?
아, 예, 아, 당연하죠, 어머니.
내가 해줄까?
아니요, 아니요, 어머니. 아, 오늘 진짜 물 한 방울 묻히시면 안 돼요. 오늘 어머니만 맛있는 거 드시고 저는.
큰일 나.
아, 예, 예. 걱정하지 마세요, 어머니. 아유.
아이고.
아. <laughs> 이게 왜 눌러붙지? 어머니 반숙 괜찮으시죠?
어, 나 괜찮지.
이제 구울 음식은요, 바로 소고기 꽃등심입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왜? 너 잘못했구나.
아니, 이거 뜨거운 물에다가 불리면 돼요, 여러분들. 이거 뜨거운 물에다가 일단 분말 스프 딱 뿌리고. 아, 계란 위에 싹 올리고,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싹 올리면,
이거 원래 이렇게 글씨가 써 있어?
아, 예, 그거 원래 써 있는 거, 그거 먹는 거예요, 어머니.
아, 진짜?
예.
음,
<laughs> 아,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한 입 먹어볼래?
한 입만 먹어볼까요, 그러면?
응.
잠시만요. 예.
이런 요리도 할 줄 알아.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그치?
내가 생각한 진짜 맛있다. 아, 내가 했지만, 야.
고급 요리 같다.
<laughs> 아, 무슨 피자를 시켜요, 여러분.
와, 생각보다 훨씬 맛있어. 별로 안 맛있을 것 같았거든?
아, 별로 안 맛있어. 네.
아니, 보기에.
아, 보기에. 아, 아니, 엊그저껜가?
음,
특별히 저녁에 술 마시는데 볶음면을 딱 해줄까 하다가, 아, 우리 어머니 볶음면 참 좋아하시지. 어머니한테 이거 해드리면 정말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시겠다 이런 생각에.
진짜 맛있어. 땀을 뻘뻘 흘리고 해줘서 진짜 맛있다. 이렇게만 먹어?
아니, 저는 이렇게만 먹어요.
이제 살 빠져서 얼굴도 예뻐졌어.
어머니 그래도 만약에 사위 또 온다 그러면은 얼굴 보시는 편인가요?
아니.
아, 얼굴 안 봐요?
홍구가 잘생겼다 그러면 얼굴 보는 거야, 안 보는 거야?
네. 아, 보는 거죠.
아, 진짜?
예.
홍구 정도는 괜찮아.
아, 합격점이 높으시다. 어머니 물 한 잔 드릴까요? 물 한 잔?
응.
어. 아니, 아무나 장가 못 와요. 응.
와, 이거 또 먹고 싶어질 것 같아.
또 해드리면 되죠, 어머니. 뭐, 어려운 거라고.
아, 진짜 맛있어.
<laughs> 이게 그냥 따로따로 먹으면 안 먹는데, 딱 이쁜 그릇에다가 딱 이쁘게 담겨 있으니까, 이게.
응.
맨날 맞아. 얻어먹기만 했어요. 어머니한테 맨날 얻어먹기만 하고.
당연한 거 아니야?
응. 에이, 그래도 어머니 한 번씩 해드려야죠.
애들 놀러 가가지고 호강한다, 야, 걔가.
응. 어머니 롯데월드 안 가보셨죠?
어, 나 저길 못 타.
근데 저도 못해요, 어머니.
아, 진짜?
<laughs>
샛별이 진짜 잘 타는데.
저 수학여행 갔을 때 진짜 탔다가 기절한 줄 알아가지고 연애 처음 할 때 어머니 막 롯데월드 한번 갔는데 진짜 막 눈 감고 타고 막 그거 아우 멀미 나는데.
샛별이하고 다현이가 잘 타. 잘 타는 사람들 보면 참 신기해.
저 영화를 하나 잘못 봐가지고 데스티네이션이라고.
떨어진 거 같구나.
그러니까 실화가 아닌데도 뭔가 무섭더라고요, 영화인데도.
와, 진짜 잘 먹었어.
여러분들 그럼 이 정도면 뭐 다음에 또 아낙네들 나가면은 또 맛있는 거 해먹죠.
와, 나가길 바라야 되는 거야?
<laughs> 아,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또 성공적으로 어머니와 한 끼 식사 마쳤고요. 근데 진짜로 막 샛별이랑 이렇게 자주 먹는데 어머니랑 둘이 먹는 건 거의 없거든요. 있긴 있는데 어머니가 보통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오늘 처음 해드린 것 같은데 만족해서 다행이고, 다음엔 또 맛있는 거 제가 정말로 오늘은 요대남 요리 대피는 남자지만
아, 너무 잘 먹었어요. 와, 다 맛있었어. 이거 다 한 거잖아.
<laughs> 네, 맞습니다.
미역국만 데핀 거 아니야? 그치?
네.
아, 다 맛있었어.
다음에 조금 더 근사한 걸로 여러분들 근사한 메뉴로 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보겠습니다.